이야기입니다. 원종섭, 원균의 이제 후손이 쓴 거죠. 이 책이 상당히 객관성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후손이 쓴 것 치고는 징비록이라든지 여러 가지 기록에 대해서 되게 비판적이죠. 근데 거의 맞는 것 같습니다. 원균의 최후, 아무도 본 사람이 없고 시신도 없이 빈 무덤만 전해져 내려오는데 물증도 없다. 용감하게 싸우다 전사했는지 치욕을 당하지 않으려고 자결했는지 아무도 모른다. 정말 지금까지 전해온 대로 적의 칼에 목이 베졌다면 일본으로 봐서는 적의 주장, 삼도수군통제사 수군을 뺀 엄청난 전과인데 그냥 역사 속에 묻어버릴 리가 없다. 일본의 전사에 어떤 형식이든 기록으로 남았을 텐데 이 역시 유성룡의 징비록에서 처음 쓰였고 전해져 내릴 뿐이다. 믿을 수가 없다. 자가 주장이고 허구일 수도 있기 때문이다. 그 후 통제사를 역임한 이운용, 오치적, 정기룡과 배설, 송희립, 선문옥 등 모두 살아남은 것을 보면 그렇게 엄청난 참패인지도 의문이다. 경사우수영, 배설의 배가 12척밖에 남지 않을 정도로 대패한지도 의문이 간다. 김훈의 소설 칼의 노래에선 전멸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다. 대패도 아니 전멸이라니 글이 옮겨질 때마다 점점 표현이 과격해진다. 배는 다 파괴되고 불탔으니 전멸이라고 하지만 장수들은 살아남았다니 이해가 되지 않는 표현이다. 아니 어쩌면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남아있다고 한 이순신의 말도 명량해전 승전을 극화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말일지도 모른다. 칠천량의 패전을 과하게 키워 원균을 죽이고 남은 배는 적게 해서 이순신을 위대하게 포장하려 했는지도 모른다는 의심을 금할 수가 없다. 어떻게 장수들이 살아남았는데 배가 없이 사람만 생존했을 수가 있단 말인가. 살아남은 장수들은 모두 배설휘와 경사우수영 장수들만 있는 것은 아닌 것으로 봐서 야간 기습으로 패주하고 뿔뿔이 흩어져서 각자 도망을 하다 보니 대패를 당했지만 실제로는 배설의 12척 말고도 더 많은 배들이, 배설도 굉장히 오해를 많이 받았죠. 예. 어떻게 보면 맞는 짓을 한 건데 이제 도망자 약간 취급을 받아서 그래서 뭐 후손이 그 고소하고 했었죠. 영화 제작자들한테. 맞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더 많은 배들이 남아있지 않았나 싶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전사자인 원균 이억기 최호 외에 기라성 같은 장수들이 살아남은 것은 원균이 대장선으로 왜 수군을 유도하여 자신은 끝까지 싸우다가 전장에서 사망하고 조선 수군에게 후일을 도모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것이 아닌가 하는 추측을 하게 된다. 그것이 오히려 타당성 있는 추리가 아닐까. 비록 배는 많이 잃었지만 장수들은 살아서 이순신이 정유재란 마지막 전투를 승전으로 이끌게 한 기틀이 되었다면 혹실까. 오죽하면 선조가 칠천량 패전 이후 살아남아 호의호식하는 자들이 많다면서 전쟁에서 주장이 전사하면 차장을 벤다고 했을까. 실제 선조실록을 보면 선조 30년 8월 5일 칠천량 패전 20일이 지나도록 원균의 생사도 파악을 못하고 패전 장수들이 처벌을 논한다면서 원균을 주장으로 군사를 상실한 책임을 군율로 처단할 것을 논의했고, 이어 8월 18일 칠천량에서 주장을 구하지 않고 도망친 장수를 처벌하도록 사헌부에 건의한 내용도 보면 주사 전부를 이끌고 도망친 자와 무트로 성역에서 도망친 자 등 거론하고 있어서 전후 수습이나 상황 파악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채 방치한 상태임을 짐작하게 한다. 원균의 사후에도 그를 처참하게 하려는 악의적인 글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끊이지 않고 확대 재생된다. 앞에 징비록의 기록도 소개했지만 원균이 살아서 고향에 숨어 지낸다더니 사지를 탈출해서 어디로 가는 것을 보았다니 별별 험담이 끊이지 않았다.
이에 대해서 당시 칠천량 해전을 겪었던 선전관 김식의 해전보고서인 정유년 장계해사를 보면 당시 전투 상황을 상세히 묘사하고 있으며 말미에 원균이 매복하였던 원규 6, 7명과 싸우다가 끝내 힘이 모자라서 목을 잘라갔다고 기록하고 있다. 이것이 공식 기록인가? 마치 이순신이 노량에서 죽지 않고 살아있다는 유언비어와 같은 것이다. 더 이상 원균의 사후를 가지고 악의적인 옮김이 없길 바란다. 그뿐만 아니다. 그날 원균을 두고 술에 취해서 명령만 따를 지를 뿐이다. 전투 지휘 능력도 없다 등의 비웃음거리를 만들려는 악의적인 기록들이 서슴지 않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 김식의 정유년 장계를 보면 적의 야습으로 위급한 중에도 원균은 여러 장수들과 의논해서 오로지 일심으로 순국할 따름이다면서 최후 결전을 다졌다고 하는데 공식 보고서는 어디로 가고 만들어진 험담만 전해지는지 알 길이 없다. 원균의 작전 계획이나 전투지를 두고 문제가 있는 양 패전의 책임을 지우려 하는데 과연 그랬을까? 선조 30년 3월 29일 원균이 조정에 독전에 수륙 병진책을 건의하면서 상세한 작전 계획을 보면 안골포 가덕포에 있는 적 3, 4천 명은 우리 육군이 몰아내면 수군이 이를 섬멸하고 그 후 거제 장승포에서 다대포, 서평포, 부산포로 진격해서 잃어버린 강토를 회복하는 게 제1의 계책이 될 것입니다. 4, 5월은 수륙군사를 동원해서 한판 승부로 결전을 하자고 7, 8월은 장마가 들어서 비가 오고 가을이 되면 바람이 거세고 파도가 높아서 해전이 불가하다는 등 구체적인 전투 전개 방법과 계절과 기후 조건까지 고려한 작전 계획을 가지고 있건만 이를 무시하고도 권율은 7월에 곤장을 쳐서 수군을 사지로 내몰았다. 누가 누구에게 작전 계획을 의논하는 것이라 적반하장이라는 말이 이를 두고 하나입니다. 오늘날까지 칠천량 전투에서 원균의 모습은 술에 취해서 잠을 잤네, 도망치다가 물에 올라서 왜군에게 칼을 맞았다, 작전 계획이나 지휘 능력도 없이 허둥대다 패했네, 심지어는 살아남아서 고향에 숨어 살았다는 등 갖은 험담과 모함이 계속되어 내려오고 있다. 전쟁의 홀담을 보는 사람에 따라서 그 목적이나 의도에 따라서 판이하게 달라지기 일쑤이고 그에 따라서 인물평도 극과 극으로 달라진다. 그 중에서도 원균이 술에 취해서 기강이란 전혀 찾아볼 수 없다는 말은 칠천량 해전이 있던 그날 밤에 척후에 책임지고 있던 척후장 김환이 쓴 해소실기가 나오는 글로 칠천량 패전의 단초가 된 척후가 돌린 책임을 원균에게 돌리고 빠져나가는 음험함이 있는 것이고 난중일기에도 여러 사람이 전한다고 해서 대장 원균이 무트로 올라서 달았다면서 좋게 전하지 않는다. 반면 남원 조병장 조영남은 난중 잡록에서 원균이 그날 밤 여러 장수들을 모아서 의논하기를 하늘이 우리를 돕지 않으니 어찌하랴. 일심하여 순국할 따름이라면서 결연한 의지를 보인 원균의 마지막 모습을 전하고 있다. 극심한 당파로 나라가 갈라진 시점에 모두가 자신이 처한 입장이나 정파에 따라서 남긴 글과 변명이 각각 다르고 후세의 글을 쓰는 사람도 자신의 목적에 따라서 인용하는 글귀도 다르게 되는 것이다. 전쟁에 관여한 조정 중심은 물론 권율을 비롯해서 해전 현장에서 살아남은 모든 자들이 염치가 없어서일까. 원균에게 모든 허물을 씌우고 패전의 책임을 돌리고 싶었을 것이다. 그래야만 자신들 허물과 책임에서 조금이라도 벗어나 면죄부를 받을 수 있으므로 죽은 자는 말이 없고 세월은 그냥 흘러갈 뿐이다. 과연 원균이 살아서 무트로 올라갔을까? 왜병과 싸우다가 지쳐서 소나무에 기대서 목이 잘렸다는 추론은 맞는 것일까? 여기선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도저히 수긍이 안 되는 과목이 있다. 그날의 칠천량해전 압도적으로 우세한 왜의 수군이 당황하고 지휘체계를 잃은 조선 수군을 일방적으로 괴멸시킨 것으로 전해지는데 전황이 그렇다면 적이 조선 수군의 대장선을 놓칠 리가 없다. 대장선을 놓아줘서 고성이 추원포로 상륙시킬 리도 없고 대장선의 장졸도 없이 거의 혈연단실 물에 올라서 혼자 6, 7명 왜구와 싸우다 목이 잘렸다. 픽션이 너무나 지나치다. 원균도 이억기나 최후같이 최후까지 왜와 싸우다가 바다에서 장렬히 전사했다고 봐야 할 것이다. 선전관 김식이 혼자 살아남은 것이 무안해서 그럴듯한 상황을 재구성했을지 모른다. 더 이상한 것은 원균의 목을 왜병이 베어갔다는 대목이다. 이거야말로 전혀 사실이 아닐 것이다. 당시 왜군들은 자신들의 전과를 증명해서 조선 사람들의 코와 귀를 잘라갔다 하여 일본에서는 지금도 콧무덤, 귀무덤이 있다는데 원균이 누군가? 조선 수군의 총대장, 삼도수군 통제자 목을 베고도 아무런 기억이나 치아도 없다면 말이 되는가? 당시 풍신수길이 조선 수군과 해전 금지령을 내리는 칠천량 전투의 승전보고를 받고 무척이나 좋아했다고 한다. 도도 나카토로, 와키자와 야스히로 등 참전장수 4명이 연설을 올린 승전보고를 받고 너무 기뻐서 엄청난 봉토를 내렸다고 전하는데 그 어디에도 당시에는 최고 전리품 원균의 목을 베었다는 얘기도 수급이 전했다는 사실도 전해지지 않는다. 앞뒤가 연결되지 않은 상식에도 안 맞는 혼탁한 전시에 만들어진 이야기라 생각했다. 원균은 무태올라 도망가겠도 왜병에서 목이 잘라지도 않고 칠천량 그 바다 끝까지 싸우다가 장졸들과 함께 살아난 것이 틀림없다. 후손들의 이야기를 들어봐도 전쟁이 끝나고 고성이고 거제도 바다를 몇 달이고 뒤졌지만 원균의 유품 한 조각도 찾지 못하였다. 그래서인지 그들은 지금도 광도면 황리에 있는 묘를 원균의 묘일 것이라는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다. 원조 원씨 족보에도 원균이 영등포에서 순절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다. 영등포가 어딘가? 칠천량이 지쳐 장문포 언덕을 내려서면 활같이 흰 해변을 끼고 오른편 포구로 영등포 앞바다가 칠천량까지 이어졌으니 영등포에서 순절한 것으로 기록한 것이다. 원균 장군과 이순신, 임진왜란 수많은 해전을 함께한 경상우수영 영등포만 오치지역의 관할의 칠천량도 영등포 바다로 포함되어 있을 것이다. 원균이 추원포에 상륙해서 왜병 칼에 목이 잘렸다는 이야기도 모함일 수 있다. 원균이 비겁하게 도주한 것을 꾸며 유성룡이 말한 것처럼 누구가 원균이 도주하는 것으로 보았으며 또 누구는 고향에 은거한다는 말과 연결이 되도록 만들어질 이야기일 것이다. 그날 칠천량 전투에서 원균 장군과 함께 전사한 전라우수사 이억기, 충청수사 최호 이 세 분의 무덤은 똑같이 시신 없는 의관묘이다. 의복과 장식 묻은 묘를 쓴 방식이 똑같다. 이는 세 분 모두 칠천량 바다에서 끝까지 싸우다가 장졸들과 함께 살아있다는 얘기다. 참고로 이억기 장군의 묘는 서울 광진구에 있었으나 워커힐 공사 때 유실됐고 최호 장군의 묘는 전북 군산 개정면 최호 장군길에 있다. 역사에는 이런 말이 있다. 살아남은 자는 중시고 죽은 자는 역적이라고. 조선 최고 천재 허균이 중국에 사신으로 가는 동안 원균이 전사했다는 소식을 듣고 요동 어디선가 남겼다는 비통에 잠긴 시가 전한다. 허균의 시문집 성소부보고에 전한 이 시를 우리말로 풀으면 이렇다. 전해오는 소식에 의하면 동쪽 나라의 놈들이 바다 길목을 지키며 수군을 쳤다는데 전함이 파도 속에 뒤집혀 통제사도 수사도 함께 전사했다. 한나라 장수가 월나라를 꺾었어도 주나라는 기산으로 도읍을 옮겼다는 한밤중에 홀로 앉아서 눈물을 흘리며 통분한 이 마음을 그 누가 알아주리요. 이게 어디 허균의 마음뿐이냐. 국난에 처해서 나라가 풍전등화 같은 운명 앞에서 언제 끝장이 날지 모르는 처절한 상황에서 온 백성이 같이 느끼는 마음일 것이다. 허균은 원균의 죽음을 듣고 깜짝 놀라서 애통한 마음을 억제하지 못하고 글을 남겼다고 한다. 물론 원균의 죽음만을 콕 찍어서 비통해하기보다는 나라 운명과 수군의 패전을 슬퍼했으리라 믿지만 풍전등화 같은 조국의 운명을 건 대회전에서 장수의 전사를 누구인들 가볍게 볼 수는 없는 참담한 소식이고 가슴이 무너져 내린 일이면 틀림없을 것이다. 그 후 역사에 남은 기록과 같이 원균을 험담하고 비난하는 정황과는 달리 온 나라의 비통한 심경을 적은 글이라고 믿는다. 정말 원균이 전쟁을 피해서 다니고 동료 장수인 이순신의 전공을 시기하고 모함했다면 이런 마음들이 시로 남아서 자연스럽게 전해질까? 시란 스스로 우러나와서 기쁘고 슬픈 마음들이 노래로 남아서 전해지는 자연스러운 인심인 것이다. 오직 국가와 안위만을 위해서 젊어서 목과에 급제한 후 북방에 나서 여진족을 무찌르고 왜란이 터지고 나서는 남쪽 바다를 지키며 때로는 국가의 명에 따라서 내륙의 방어와 민습임에 민란의 수습에도 전력을 다한 그의 충정을 그린 시 한 수라도 남아 전해진다고 하니 비록 수백 년이 지나서 그 감회를 억누르기 힘든 것이 진솔한 마음이다. 칠천량 이후 패전의 책임을 두고도 살아남은 자들은 비겁했다. 유성룡을 중심으로 전쟁 수행 수뇌부들은 남인들이 자신의 과오를 인정하고 싶지 않았다. 그럴 용기가 전혀 없다. 명과 왜의 강화회담에 기대어서 전쟁 준비를 게을리하는 동안 왜는 조선 경영의 본진인 부산포를 대폭 강화하고 남해안 다도해 전역에 31개 왜성을 구축하고 제해권을 장악하는 동안 조선 수군은 한산도에 포위돼서 사실상 해전을 한 번도 전개하지 못했다. 유성룡과 권율을 회피했다. 변명과 도피에서 더 나아가서 모함과 모략에 급급했다. 모든 걸 원균에게 미루고 원균의 잘못으로 모자라서 파렴치하고 무능한 장군으로 철저히 각색을 해야만 했다. 역사는 필요에 따라서 정치적 목적을 위하여 사실이 왜곡되어 남아있을 뿐이다. 결과론적으로 조선 수군은 칠천량 패전으로 장수도 없고 수군병사 대부분을 잃었다. 무능한 조정과 임금은 고니시 유키나가 보낸 왜의 이중간첩 이슈라 감기에 빠져서 놀아났고 현장 유능한 장수 하나는 삭탈관제고 하옥이 되고 그 힘으로 온 장수는 군장을 때려서 전쟁터로 내모는 바람에 권율이 때렸죠. 장수도 잃고 조선 수군 모두가 괴멸해서 바다에 쓸려간 결과를 초래한 것이다. 간자음 세치여의 노란 조정이나 그 말을 믿고 수군을 전쟁터로 몰아낸 권율 도원수는 한심하기 그지없는 노릇이다. 요즘 말로 하면 나라도 아니고 군대도 아닌 격이다. 원균이 패퇴하자 선조는 대신들에게 이렇게 말한 것으로 실록은 전하고 있다. 일찍이 원균이 절영도 앞바다에 나가는 것은 참 어렵다더니 이제 과연 그렇게 됐다. 무슨 일이나 그때 정세를 보고 할 일이요 또 요해지를 튼튼히 지키는 것도 제일인데 도원수 권율이 원균을 독촉해서 이렇게 됐다. 마침내 그해 11월에 사헌부에서 칠천량 패전의 원인이 도원수 권율에게 있다면서 그를 잡아다가 정죄하라는 탄핵성서를 올렸다. 주 내용은 다음과 같다. 권율의 대책 없는 대처와 계책도 없이 경솔하고 망령된 생각으로 원균의 엄한 형벌인 권장을 때려서 출전 독촉하였으나 6년 동안 경에서 겨우 확보한 주사 수군이 여지없이 파괴되었고 또 그 많은 산성 하나도 지키지 못하여 남원을 비롯하여 모든 산성이 함락되고 백성이 적에게 짓밟히게 됐으니 나를 망치게 한 자가 도원수라고 잡아다가 고문하시고 법에 따라서 정죄하십시오. 이런 사헌부 탄핵성서는 치열한 전쟁 중이라는 이유로 시행이 불요했다. 이 와중에 7년을 끌어온 전쟁은 선조 31년 1598년 8월 18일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게 되자 왜군이 철수함으로써 끝을 맺게 된다. 전쟁이 끝난 후 선조가 남방사도 시찰사 이덕형과 나눈 대화를 보면 그동안 조정과 임금의 생각을 알 수가 있고 원균의 전투 경위도 설명되기에 여기에 소개하고자 한다. 선조가 말한다. 원균이 패전한 뒤 사람들이 그를 비방하나 나의 의견은 그렇지 않다. 원균은 참으로 용맹스럽고 지혜로운 사람이다. 우리나라 의논들이 한 가지 능하면 모두를 칭찬하고 한 가지 실패하면 모두를 모함하는 경향이다. 그러나 영웅이란 한두 가지 성패로서 논할 수가 없는 것이다. 내가 원균을 만나보지 못했지만 지난 임진일주의 왜란을 당했을 때 이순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적을 쳤으며 싸움에는 반드시 앞장을 섰으니 그 용전을 알만하다. 그 후 실천에서 패한 후 모두를 다퉈서 그에게 허물을 돌리려 하지만 그 패전은 그의 허물이 아니며 실은 조정에서 너무 재촉을 해서 미련한 탓이다. 그가 올린 장계를 보니 안골포의 적 백길 앞에 쓴 육군으로 하여금 먼저 그곳에 적을 몰아내서 준 다음에 가히 나갈 수가 있다고 했는데 도원수 권율이 그를 잡아다가 곤장을 치면서 재촉하였다. 이에 비록 반드시 패할 것을 알면서도 나아갔으니 이것이 과연 그가 스스로 패한 것인가. 뒤에 들으니 전라도숙사 이억기와 충청수사 최호와 더불어서 말하기를 명령을 어기고 그곳에 나가지 않으면 우리 세 사람 죽음뿐이겠으나 명령에 따라서 부산 앞으로 나간다면 나라를 욕되게 함이 적지 않으리라 했더니 그에게 패전의 책임을 씌운다는 것은 옳은 일이 아닌 것 같다. 선조가 다시 말한다. 이 문제는 내가 평소에 매우 마음이 편치 않아서 하는 말이다 하면서 외부의 공론들은 어떤가 하고 했다. 이덕형이 답하기를 외부의 공론은 잘 알지 못하오나 신이 지난해 남쪽에 가서 들어보니 그 사람들이 말하기를 원균은 나라를 위하다가 죽은 장수라고 하더이다. 순신이 잡혀오는 원균을 그곳에 보냈더니 그때 제장들이 모두 순신을 부리었던지라 원균과 더불어서 서로 협력하지 않고 고립이 되어 있었습니다. 부채찰사 한효순이 체찰사 이원익에게 보고를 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려 했으나 미처 조치를 취하기도 전에 패전을 하고 말았습니다. 제장 원균을 고립시킨 들을 말은 믿을 수가 없으나 배를 저은 격군들의 말은 가히 믿을 만하다고 생각됩니다. 선조 말한다. 평소에 대장을 죽게 하면 차장을 벤다고 했으니 원균은 이미 패하여 죽었으니 그 이후에 있는 자들을 모두 다 죽이지 못할 망정 법에 따라서 처치하며 옳거늘 그때 원균을 휘하했던 자들이 지금 고관대작이 된 자가 많은데 그들 그대로 두고 패전의 죄를 모두 원균에게만 돌리니 나는 균에 충성된 마음이 후세까지 밝혀지지 않을까 두렵게 생각된다. 그렇게 되면 지하에 있는 그가 아마 어찌 그 죄에 복종할 것이며 또한 원통하게 생각하지 않을 것인가. 선조가 그래도 잘 봤네요. 이 대답을 보면 임금의 외로움과 회한이 많이 느낀다. 차 떠나고 손들어봤자 이미 때는 늦은 것. 조정의 무능함과 권율의 무리한 독전이 가져온 폐해를 조금이라도 늦게나마 후회를 하는 듯함도 엿볼 수가 있으며 당시 조선 수군 내의 알력상황으로 곤경에 처한 원균의 입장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또 중요한 사실은 원균이 통제사로 부임하자 그를 따돌리고 고립시킨 지난날의 이순신의 부하들이 통제사 수사들이 전사한 그 해전에서 자신만을 안위를 생각해서 살아남아서 고관대작이 되었으며 이제는 자신들의 죄를 면하기 위해서 패전의 책임을 모두 원균에게 뒤집어 씌우고 있다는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의 대장이 통제사와 수사를 죽게 한 죄로 자신들이 벌을 당해야 하기 때문이다. 원균의 고립무원 전사 당시에도 원균이 전쟁에서 패하자 살아남기 위해서 달아나다 죽었다는 세평을 만들어냈다니 참으로 억울한 일이다. 이러한 모험은 이 시의 이순신이란 시장에 원균의 전사에 관해서 군인이 패하자 달아나서 죽었다고 적음으로 생겨난 말이고 이 글귀를 노량묘에 충무공 이순신비를 세우면서 그대로 인용하면서 군패 주사 오늘날 원균이 잘못 평가되는 계기가 됐다. 덕수이 시작 선조 시종실록을 편찬한 이식은 철저히 가문을 위해서 이순신을 각색하고 원균을 왜곡하였습니다. 원균은 전쟁을 피하지 이순신을 시기 모함하지도 않았다. 이제 지금까지 글들을 바탕으로 원균의 장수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서 왜 오늘까지도 그릇된 역사와 이야기들을 전해서 세평을 이룬지를 살펴보고자 한다. 원균하면 겁쟁이, 시기와 모함을 한 자, 심지어 형벌을 받지도 않았는데 역적이라는 온갖 나쁜 단어를 동원해서 헐뜯고 폄훼하는 이들이 많다. 이런 부정적 이미지 유성룡이 삭탈관직을 당하고 자신의 처지를 변명해서 징비록을 썼듯이 400년을 내려오면서 정치적인 목적으로 정권의 정통성을 위해서 늘 활용되어 재탕 삼탕이 되면서 악용했다. 그럴 때마다 이순신은 늘 넘볼 수 없는 주연이었고 원균은 천하 악질 조연이 되어서 이순신을 영웅 용하면 공전의 유례가 없는 흥행이 기여했다. 한국 영화 영원한 조연 허장강이나 오달수는 유가 아니다. 바보일 정도로 착한 행보를 해서 심술궂은 구도세인 놀부가 있고 가엾고 착한 콩쥐를 계모까지 동원해서 못살게 하는 팥쥐가 있듯이 원균은 늘 이순신의 각색을 위해서 악하게 더 악하게 그려져 있다. 그래야 흥행이 되었기 때문이다. 모두 글쓰는 자들의 장난일 뿐이다. 정말 원균이 시기와 모함을 일삼았던 그런 장군이었고 이순신을 억울하게 옥에 가두게 했을까? 나는 단연코 그렇지 않다고 본다. 임진왜란을 온몸으로 막아낸 조선 수군의 용장 중 용장이고 이순신도 원균이 없었다면 그 많은 해전을 치르지 못하였을 정도로 두 장군은 상호간에 순망치한같이 꼭 필요한 존재였다고 생각한다. 임진왜란 끝난 지 400년 왜 아직도 원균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가 가시지 않는 것일까? 참으로 통탄하고 가슴을 치고 울부짖을 일이다. 지식인, 정치가, 역사가 모두가 그때그때 자신이 처한 상황이나 유불리에 따라서 이용하고 짓밟으려고 할 뿐 아무도 역사적인 진실을 바로잡으려고 하지 않는다. 수백 년 세월을 내려오면서 어떤 때는 당파 싸움에 이용하려 문벌의 위신을 세우려 불안한 왕권을 강화하려는 목적으로 한 사람은 영웅으로 다른 사람은 역적으로 만들었다. 대한민국 건국 이후도 마찬가지다. 국민들은 애국심을 동원하기 위한 수단으로 군사정권에 합류하려 위한 롤모델로 자기만족 수단으로 전쟁터에서 협력한 두 영웅을 그 후손들은 생각하지도 않고 극단적인 상황을 만들어 갈라놨다. 한 사람은 엄청나게 보태서 영웅을 만들고 이 영웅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다른 한쪽은 작살을 내서 파렴치인으로 만들어야 했다. 새치여 아니 낡아빠진 목낭연필로 이렇게 역사를 왜곡해도 되는 것일까? 정말 돌아가신 장군 중 어느 한 분이라도 이런 상황을 납득하시긴 할까? 이 나라 모든 지식인들에게 호소하는 마음으로 이 글을 정리한다. 이쯤에서 다시 한번 양해를 구한다. 조금이라도 이순신 장군의 명예에 흠을 가하고 싶은 생각 없다. 다만 원균 장군에 관한 사실 정황을 반증하다 보니 이순신 장군의 누를 끼친 경우가 생겼다면 넓은 이해를 바랄 뿐이다. 그 길밖에 반증할 방법이 없음을 안타깝게 생각한다. 우선 구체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임진왜란에 관한 선조실록, 난중일기, 선조 수정실록, 임진장초 등 모든 자리에서 이순신 전략가이고 지장으로 표현한 데 비해서 원균을 용장으로 묘사하고 있는 반면 원균 성격은 불같고 양보를 못한다고 표현하는 것으로 봐서 우선 앞뒤가 맞지 않는 험담이다. 처음 원균이 전쟁을 회피했던 기록은 유성룡이 지은 징비록 앞부분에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원균은 싸울 생각을 하지 않고 일만의 병사를 해산하고 병선 100척을 수장시킨 도주를 했다. 말이 안 되죠. 1만 명이란 게 조선 10만 장병에서도 못해가지고 이렇게 이을고 당했는데 10,000명 수군 경상우수영 사람이 10,000명 되고 있는 게 말이 안 되죠. 쓰면서부터 그리고 5차례 이순신이 이영남을 보내서 구원병을 청했다는 기록을 통하여 본인이 싸울 생각보다는 이순신에게 구원만 요청했다는 인식을 부각시켜야 한다. 구원이란 말 자체가 맞지 않는 표현이다. 임금이 평양까지 몽진한 상태이고 전선이 없는 바다 위에서 전쟁터에서 앞이 무너지면 바로 다음에 이순신 관할이 전라도 바다인데 참전이나 합세이지 무슨 구원이란 표현인가. 아마 유성룡이 이런 기록에서부터 시작되어 선조 수정실록 등 그 후에 나온 많은 자료가 이를 부정적으로 인용한 것으로 보인다. 서희 유성룡이 훌륭한 인물이고 징비록이 국본인 점을 인정하더라도 다음 사항을 봐서 징비록의 잘못된 점을 지적한다. 일부 내용은 앞부분과 중복됨을 양해한다. 유성룡은 임진왜란 중에 전쟁을 책임지는 병조 판서를 겸직하고 도치찰사로 직접 왜란을 지휘한 바이다. 원균이 관할한 경상우수영은 낙동강 하구를 경계로 경상도 서쪽 바다이고 경상우수영 본영이 거제서 모화포에 설치했다는 사실을 알고도 이런 글을 쓰는지 의심스럽다. 왜가 처음 상륙한 부산포 동네의 경상좌수영 박호영 고영이었고 임진왜란 일자 우선 조정에 파발을 띄어서 보고를 하고 주변 병영과 기관을 올린 것이 원균이며 휘하의 율포공관이 영남을 이순신에게 보내서 5번이나 합세해서 적을 물리치하고 권유까지 한 바가 있는데 전란 중 총지휘자 자리에 있던 사람이 이런 글을 남겼다 이해가 가진다. 유성룡은 징비록에서 원균이 난이 일어나자 병사 10,000명을 해산하고 전선 100척을 수장시키고 도주했다고 기록하고 있다. 조선 선조 때는 개국 이래 200년 동안 전쟁을 한 번도 치르지 않아서 문약에 빠지고 병기는 녹슬고 병사가 없었으며 설사 병사가 있었더라도 병적에만 있지만 실제는 없는 상황이었다. 유성룡의 이런 기록은 조선의 중앙군이 처음으로 왜군을 맞아 전투를 한 것이 상주 북천변인데 이때 순변사로 내려간 이일은 명을 받고 군사가 없어서 3일이 지나서 겨우 60명을 데리고 내려간 사실이나 또 유성룡 자신의 기록을 보더라도 왕에게 군사에 관한 의견을 올린 갑오년 4월 시무 차자에도 조선의 전투병력은 8,000명이고 이리도 3개월에 2,000명씩 교대 근무를 했다고 기록되어 있으니 원균이 1만 명의 군사를 해산시켰다는 것이 얼마나 무책임하고 그를 모함하는 기록인지 짐작할 수가 있다. 이는 이순신의 기록을 보더라도 부임하여 보니 병기는 녹슬고 병선은 낡아라고 되어 있고 신립도 왕명을 받고 충주로 북상하는 왜군을 막으려 떠나려 했지만 병력이 모이지 않고 기신명도 안 돼서 도체쳤다는 유성룡이 자네 곳에 내려간 병력이 모인 대로 내가 따라가지라고 한 부분, 징비록을 쓴 유성룡의 기록에 따르면 선조 27년 4월 당시 군병이라고는 다만 민병 수천 명이 경사로 오르는 실정이라고 한 부분, 선조 26년과 선조실록 27년에 우리 병력 수준을 얘기하면 영남의 요충지 상주에서는 대만 세 사람의 활쏘는 군사뿐이라 한 것과 임진왜란 명나라가 조선에 원병으로 파견한 규모가 육군과 수군을 합쳐서 45,000명 내외인 것 등 어느 기록을 보더라도 일개도를 좌우로 나눈 경상우수영의 수군이 1만 명이란 것은 말도 안 되는 숫자란 것을 알 수 있다. 또한 부임한 지 3개월도 안 된 원균에겐 병선 100척이 있었다는 것도 이순신이 왕명으로 임진해전에 처음 도입한 옥포해전 때 전선을 24척 이끌고 참여한 것을 본다면 참으로 얼토당토않는 숫자인 것이다. 이는 개전초 진주인 충의공 강덕영 장군 행장에서 원균에게 달려가서 사천 곤양 고성 등의 각지에 모병을 하여 도왔다는 기록을 봐도 도망가기보다는 허술한 군사를 보강해서 모병 등의 전쟁 준비를 한 것으로 입증되는 것이다. 일과 이를 보면 유성룡의 이런 글은 망언에 가까우며 이런 분이 탁상에서 전쟁을 지휘했으니 한양을 버리고 의주까지 임금이 도주하게 된 것이다. 원균이 도주한 것이 아니라. 다음은 유성룡이 쓴 기록으로 당시 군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는 대목으로 참조가 될 것이라 소개한다. 정병 300명 선발해서 전선을 보내고 병조에서 선병을 했더니 모두 여염지거나 시중 백도이거나 서리 유생이 반이라 임시로 점검을 유생들은 관복을 입고 손에는 책을 들고 났으며 서리들은 머리에 평정건을 쓰고 있어서 제각기 몸이 마른 자들이 가득하니 데리고 갈 만한 자가 없어서 3일 지나도록 떠나지 못했다. 원균이 겁쟁이라더니 선조실록 31과 이충무공전서 학원 189쪽을 보면 처음 징병하여 적을 칠 땐 돌격과 선 등의 용기는 이순신이 원균에 비치본다고 했고 선조실록 29년 도체찰사 이원익이 선조에게 이르기를 원균 장군이 전쟁 임해서는 항상 선봉에 서고 휘하는 옥포만호 이운용 후에 통제사와 영등포만호 우치적 후에 통제사가 있었다 하는 기록에도 수많은 자료에 항상 원균은 선봉에 서서 왜군을 중앙돌파, 당파, 박치기 전법으로 깨부숴서 기선을 잡았다고 전한다. 정작 누가 겁쟁이고 전쟁을 피한다는 것인가. 우선 다른 것은 그만두자. 앞에서 여러 번 지적했지만 임진년 4월 13일 전란이 발발하고 23일 동안 경상도 바다는 불타고 한양은 적의 수중에 떨어지고 임금은 평양으로 피난 갈 동안 이순신 전라도 바다에서 무엇을 했단 말인가. 마치 집안이 불바다가 오고 싸움 바다가 되는데 뒷방에서 숨어서 살고 보자는 것과 무엇이 다른가. 임진왜란이 벌어지자 원균은 율포공관 이영남을 이순신에게 5번 보내서 경상 전라 수군이 합세해서 왜적을 치자고 권유하지만 자기 구역이 아니라는 이유로 번번이 거절하다가 임금의 유지를 받고서야 마지못해서 5월 6일 전함 24척을 이끌고 옥포에 이른다. 이날 옥포해전이 하루 전이니 무슨 전투를 했겠나. 옥포해전의 주장과 전략, 선봉 모두가 원균 장군이었는데 지금도 이순신의 승전이라니 전공에서 앞뒤가 뒤바뀐 격이다. 또 다른 전투를 회피한 것이다. 조정에서는 이순신과 원균의 불화를 알고 고심해서 경상도 통제사와 전라도 통제사로 통제사를 나눌 것을 생각하다가 사관원의 원균 6장 출전을 방대하는 상소 등도 물리치고 1594년 11월에 원균을 충청 병마사로 전배한다. 원균이 전배하고 나서 이순신이 동무대가 된 조선바다에서는 을미병신 정유재란까지 2년 동안 해전다운 해전 없었다. 강화교섭을 이유로 내세우지만 원균 같은 선봉 공격장이 없어서라는 이유도 있었을 것이다. 이순신이 삼도 통제사가 된 이후 남해에는 해전다운 해전이 없었다. 외갔던 선조는 세자를 광해를 남방에 파견해서 여러 차례 이순신에게 적을 치라고 명했지만 움직이지 않았다. 여기 정유년 재침을 앞두고 선조가 중신과 의논한 내용을 적었는다. 순신이 처음에는 힘써 싸우다니 이제는 미미한 적까지 잡지 않으니 내가 늘 의심스럽게 생각한다. 전번에 세자가 남쪽에 내려갔을 때 몇 번이나 사람을 시켜 불렀어도 그는 세자를 만나지도 아니했다.
좌의정 김응남이 됐다. 지금 거제에 다시 원균을 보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만약 거제를 지키려 한다면 이 사람 원균이 아니고서 누가 그 일을 담당하겠습니다. 어쩌면 이순신은 강화론자 유성룡의 뜻을 알고 일본에서의 전쟁을 회피했는지도 모른다. 오만하기 그지없던 명나라가 벽제관 전투에서 일본에게 일격을 당하고 개성을 지나서 평양으로 퇴각하고서부터는 명은 전쟁 의욕을 상실하고 일본과 조선을 반분할 것을 조건으로 일본에게 하삼도 양보, 전라, 충청, 경상, 그죠? 강화회담을 하는 동안에 거의 전쟁을 하지 않는다. 이에 남해 연안에 왜성 31개를 쌓도록 방기하여 바다의 제해권까지 내놓은 상태가 된다. 한산도로 들어간 이후 별다른 전쟁 없이 삼도 통제사를 지내다가 정유재란이 일어나자 가토 기요마사를 잡으라는 정부의 독전. 끝내 거부하고 왕명을 어겼다는 죄를 짓고 하옥된다. 물론 거듭된 흉례로 사정이 어렵고 유시라 간교도 있었지만 전쟁을 피한 것은 피한 것이다. 결과론적이지만 이순신이 피한 전쟁을 도맡아서 원균이 이순신 자리에 들어가서 전사한 것이 참으로 아이러니한 일이지만 죽을 자리에 대신 들어가고도 원균의 모함으로 이순신이 삭탈 관직하고 하옥됐다는 욕을 먹다니 이와 같은 전쟁을 피한 것은 원균이 아니고 이순신이 아닐까. 원균을 폄하하고 악평할 때 이순신을 시기하고 전공을 가로챘다는 이야기가 많다. 과연 그랬을까? 징비록이나 난중일기 어딜 보더라도 두 장군 간 사소한 불협화음이 있더라도 원균이 이순신의 전공을 가로챘거나 시기를 했다거나 결정적인 사건이나 기록한다. 다만 다음 항에서 자세히 언급하겠지만 군 경력, 연령 등을 무시하고 허위 장교와 당파에 편중해서 이루어진 불합리한 인사 등으로 인해서 서로 매끄럽지 못하고 불편한 사이였음은 사실인 것 같다. 하지만 난중일기에 보듯이 이순신이 임진왜란 중 제일 많이 만나고 서신을 주고받으면서 의논한 사람이 원균이고 임진왜란 주요 해전 22전 중 17전 이상 원균과 같이 싸운 것을 보면 어떻게 죽고 못 사는 두 사람 사이가 아니라면 이런 일들이 있을 수가 있겠는가. 이는 단지 후세 인사들이 자기 필요에 따라서 붙장날 필주를 한 것이고 역사를 왜곡하고 본들 의사와는 전혀 상관없이 큰 죄를 지은 일임이 틀림없다. 임진왜란 해전의 경우에는 따라서는 12, 22전, 25전이라고 하지만 중요한 해전 22전을 분석해봐도 실제 그 많은 임진왜란 해전 중에서 이순신 혼자 싸운 전쟁은 명량해전 하나뿐이라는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칠천량해전은 원균 혼자서, 최후 전투의 노량해전은 명나라 진인과 같이 치른 해전임을 밝혀둔다. 이제 구체적인 사실 확인에 들어가기로 한다. 첫 번째, 임진왜란 최초의 승전 옥포해전의 승전장기를 이순신 혼자 올라서 불화의식처럼 만든다. 임진왜란이 일어나고 바로 다음날 원균 이영남을 이순신에게 보내서 전라 좌수영군과 합세해서 왜군을 막을 것을 제안한다. 이순신 자기 영역 밖이란 이유만으로 무려 5차례 거절했다. 거기서 끝나지 않고 원균의 지역인 남해 군기창과 양곡까지 왜군의 장기 두준을 의뢰해서 불을 지른 월권행위까지 서슴지 않음을 역사는 너무 등한시하고 지나간다. 임금의 명으로 유지 마지막에서 이순신이 참석한 옥포해전에서 원균 이순신이 연합함대는 임진왜란 최초로 대승을 거둔다. 한양을 버리고 평양까지 파천한 임금과 조정에는 낭보 중에 낭보였다. 이 승전을 보고 즉 승전장기를 이순신이 단독으로 올린 것이다. 객장으로 원균을 도로 그것도 5월 6일 전투 하루 전에 도착해서 비록 병선의 수는 많았지만 연명으로 장기를 올리지 않은 원균의 제에 천천히 올리자 해놓고 밤을 새워서 혼자 이름으로 승전장기를 올렸는데 목말랐던 승전장기를 듣던 조정은 사실 여부를 가릴 틈도 없이 이순신의 벼슬을 올리고 이순신 부하 위주로 승진 등 논공행상을 해버린 것이다. 장국의 인격이라면 어찌 그럴 수가 있는가. 선조실록, 어전회의록 등 옥포해전은 원균의 전력과 선봉으로 이긴 전투로 기록됐다. 원균은 얼마나 배신감을 느꼈을까. 어떻게 부하들을 볼 수가 있을까. 한순간에 이순신이 영웅이 됐고 지금도 대우조선소가 들어온 옥포 앞바다의 옥포대첩 전승배는 이순신의 전공으로 기록됐다. 정말 이순신의 인품을 의심하게 하는 일로 믿어지지 않는다. 두 번째, 원균의 아들 원상을 첩의 자식이라 해서 12살밖에 안 되는 어린아이로 허위 복위한 것이다. 전란 중 원균의 아들 원상을 군공으로 포상을 받은 일을 두고 이순신이 장계를 올려서 모함한다고. 원균의 첩의 자식이 12살밖에 안 되는 원상이 공 있는 것처럼 꾸며서 공을 탐하였다고. 하지만 조사 결과 이는 거짓으로 밝혔다. 그는 원균의 적자이고 이미 18세로 장부임이 증명했다. 이는 후에 선조가 이순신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리게 된 계기가 됐고 이순신을 불신하는 계기가 된다. 세 번째, 부산포 왜군 진영에 불을 지른 사건이다. 선조실록 30년 1월에 의하면 도채찰사 우의정 이원익이 군관 정이훈과 허수석의 명에서 부산포 우회 영에 불을 질러서 가옥 천여 호와 화약 군기는 물론이고 군량 및 2만 6천석과 왜선 20여 척, 왜군 34명 불태워 죽인 사건이 일어난다. 이때 마침 이순신의 수하가 이를 보고 이순신의 보고를 하자 자신의 공으로 허위 장계를 올리면서 부하 안위 김나사 등에게 논상하여 앞날을 장력케 하고서는 가증을 떤다. 이는 후에 이순신이 조정의 신뢰를 잃고 하옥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된다. 전공을 가르친 사실을 보면 이순신의 경우 훨씬 구체적이다. 이순신과 같은 덕수이신 이 시기 날조한 선조실록에는 모두 빠지고 묘하게 피해갔지만 원본인 선조실록과 여러 자료들을 통해서 이미 지울 수 없는 사실이 되었다.